두둥책 두둥책 두둑 두둑 두둥 두둑 둔 화면을 가로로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린린 자매 예린입니다. 오늘은 신입인데 제가 오늘 첫 영상을 올릴 거예요.
두둥책 두둥책.
오늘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은 가족들이랑 같이 하려 했지만 시간이 없어서 제가 혼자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빡종타를 하러 왔는데요. 제가 빡종타에서 요즘 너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연습하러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저는 참고로 컴퓨터로 안 하고요. 태블릿으로 하거나 핸드폰으로 합니다. 신입으로서 곧 Q&A를 할 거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가족들은 첫 영상에 출연을 안 해서 곧 멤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주인공 예린이고요. 이 계정 주인님으로 관리는 안 하고 있지만 열심히 댓글을 읽고 댓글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선플로 가득 찬 것만 댓글을 꾸준히 달려고 하고 있으니까 댓글 안 달아줘도 속상해하지 말고 열심히 기다려주기. 첫 번째 규칙이고요. 제가 곧 컴퓨터로 할 수도 있지만 컴퓨터로 하는 영상은 제가 컴퓨터를 다루기 어려워서 컴퓨터로 하는 영상은 별로 안 올라올 거예요. 컴퓨터로 하는 영상은 조만간 올라갈 예정이니까 예쁘게 많이들 봐주세요. 그리고 친추는 곧 받을 예정이에요. 구독 수가 빨리 늘었으면 좋겠어요. 구독 수가 50명이 넘으면 라방도 매일매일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하면서 제가 유명해지는 순간 친추를 와장창창 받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빡종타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예린린린 자매 예린이었습니다. 제가 이름 부르기가 어려워서 린린 자매라고 할게요. 앞에는 저의 주인공 이름을 붙인 겁니다. 그러면 린린 자매 영상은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린바! 그리고 팬애칭 영상도, 아니, 팬애칭 이름도 정해.